안녕하세요. 제프의 손금연구소 유종호 선생입니다. 오늘은 스포츠계의 전설적인 스타 마이클 조던 손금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NBA에 이렇게 농구 황제라고 하는 어떤 칭호를 얻을 정도로 신이 내려온 거다 뭐 할 정도로 뛰어난 재능을 발휘하신 분인데요. 득점왕을 한 10회 정도 하고 NBA 우승을 시카고 불스 소속입니다. 시카고 불스를 6번이나 NBA에 우승하도록 이끌었고 MVP를 5번 수상한 사람입니다. 우리에게는 흔히 나이키 신발 에어 조던이라 해가지고 그 나이키 신발 비싼 거 있잖아요. 이렇게 막 바람이 붕붕 들어가가지고 점프할 때 쫙 이렇게 높이 뛸 수 있다 뭐 이런 그 신발 그 선전하던 게 기억이 나는데 아직도 이렇게 이제 그 나이키하고는 이게 광고 모델로 이렇게 활동하고 있죠. 자, 이분의 손금이 과연 어떻게 생겨 먹었는지 정말 이렇게 농구계의 스타가 될 정도로 뛰어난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이제 가장 잘 잡힌 오른손 쪽 손금입니다. 이렇게 막 보이죠? 손이 그냥 단단하네요. 그 스포츠를 하셔서 그런지 이렇게 막 여기 잔선 같은 게 하나도 없어요. 이게 물론 젊을 때 찍은 겁니다. 이렇게 보니까 빡빡머리에 이렇게 이제 뭐 주름티도 없는 거 보니까 <laughs> 한참 잘 나가던 시절에 찍은 사진이네요. 자, 그리고 이제 이게 왼손 쪽 손금입니다. 네, 왼손 쪽도 깨끗하죠. 예. 자, 오른손 쪽 손금을 갖다 이렇게 좀 확대해 가지고 손금이 어떻게 생겨 먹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이제 오른손 쪽 손금 확대한 겁니다. 자, 저하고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생명선이고요. 이게 두뇌선이고, 이 위쪽이 감정선입니다. 그리고 운명선이 이제 손바닥 중지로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사업선은 요쪽, 재물선, 태양선이라고 부르죠. 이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이분 손금에서 굉장히 이렇게 두드러진 특징 중에 하나는 감정선입니다. 이 감정선이 본래 표준 길이가 한 요 정도 돼요. 요 정도에서 이렇게 이제 가고 있는데요. 이분의 감정선은 길게 이렇게까지 뻗었어요. 이렇게 잘 다시 한번 봐볼까요? 감정선이 이렇게 길게 이렇게 나눠지면서 가고 있고, 여기서도 이렇게 올라가는 가닥이 나오죠. 이걸 잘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감정선에 이제 있어서 여기 검지 아래 부위를 목선구라고 부릅니다.
감정선이 목선구를 향해서 얼마나 이제 깊이 들어가냐에 따라서 성격적인 기질이 많이 달라지는데요. 요게 이제 조금 들어가면 조금 적당한 리더십이 있는 걸 나타냅니다. 근데 이게 좀 많이 들어가면 아, 나는 대장하고 싶어 이런 게 이제 좀 강해지는 걸 나타냅니다. 원래 목선구를 권력구라고도 부를 정도로 권력, 파워, 명예, 사회적인 성공 욕구가 굉장히 이제 이쪽으로 감정선이 뻗어갈수록 강하다, 많다 이렇게 이제 보는데요. 이 잘 살리면 그게 이제 그 사회적인 어떤 리더십, 그 훌륭한 어떤 그 대인의 품격을 가지는 데 도움이 되지만, 이게 이제 좀 잘못 살려진 경우에는 깡패 타입, 막 깨부시고 뭔가 내가 잘났다 하고, 이렇게 이제 말도 함부로 하고 막 이렇게 드세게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설치는 사람들. 정치판에 되게 많은데, 되게 이게 이제 말이 거칠게 나오는 사람들은 되게 감정선이 이렇게 좀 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길고 세다. 그래서 좀 더러운 성격도 많이 되죠. 자, 여기 그리고 감정선이 이렇게 이제 이렇게 길게 뻗어 있습니다. 자, 이 감정선이 이제 아래로 내려가는 거하고 위로 향하는 거는 차이가 많습니다. 이렇게 감정선이 위로 향하면 이타심, 이해심, 배려심이 많은 걸 나타내고, 그래서 길어지면서 위로 올라가면 헌신 봉사하는 리더십, 리더지만 이렇게 이제 자상하게 동료들도 챙기고 부하들도 챙기고 하면서 봉사하는, 헌신 봉사하는 이런 타입이 되는데, 아래로 내려가면 이제 쭈패고 까고 부수고 막 이렇게 이제 좀 이렇게 뭐랄까, 좀 성격적으로 이렇게 좀 뭐랄까 이렇게 좀 좋은 리더라기보다는 이렇게 좀 이렇게 주변을 많이 갈구는 이런 스타일이 되기 쉽습니다. 마이클 조던은 실제로 이렇게 이 주된 선을 이렇게 내려가는 것 같아요. 내려가는데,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 게 이제 끝에서 잡아주면서 이게 하향을 확 하는 거를 저지를 해주고 있죠. 이렇게 올려서. 그래서 어떤 목선구의 어떤 자질인 사회적인 성공, 명예심, 어떤 그 파워, 어떤 그 이 성공 욕구는 굉장히 강한데, 그게 이제 이렇게 좀 거칠게 표현이 되기보다는 좀 부드럽게, 그래도 끝에 가서는 좀 부드럽게 끌어주는 향상심, 이렇게 이제 좀 이렇게 뭐랄까 사회 다른 사람도 이해를 해가면서 하는 그런 이제 리더십이 나오지 않나 싶어요. 이분이 실제로 NBA 선수 생활을 하면서 뭐 혼자서는 농구에서 이제 뭐 혼자서 플레이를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농구는 팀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이 다른 선수들이 이제 자기 이게 성미에 맞게끔 이렇게 성질에 맞게끔 잘 못 따라오고 하니까 주변 동료들을 굉장히 구박을 많이 했답니다. 막 아주 일일이 간섭하고 잔소리 해대고 이러면서 이렇게 좀 뭐 쉴 틈을 안 주고 계속 그 운동을 시키고 몰아붙이고 막 이렇게 연습을 시켜서 가혹하게 그냥 이렇게 막, 그러는데 이제 결과로 이제 뭐 그 팀이 하여간 성공을 한 거니까, 우승도 하고 한 거니까, 결과는 좋았지만 그냥 이렇게 좀 주변 동료들을 그냥 이렇게 내버려 두는 이런 게 아니고 막 자기가 성공하기 위해서 뭐 혼자 할 수는 없으니까 팀을 그냥 이렇게 막 쪼아가지고 이렇게 이제 했었다. 그래서 굉장히 이 사람은 이기적인 사람이다. 뭐 이런 말까지도 하고, 내가 이 조던 때문에 힘들었다. 이런 이렇게 선수들도 나오고 막 이랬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게 이 성격적인 기질하고 관계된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보면 내가 대장 리더 대빵 최고가 되겠다. 그런데 이제 그 와중에 이렇게 이제 좀 원래 성격은 거칠고 폭력적일 수도 있고 이러지만 그러지 않고 이제 좀 이해심, 이타심을 발휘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은 이렇게 후천적으로도 개발이 됩니다. 감정선은 성격적인 기질을 나타내다 보니까 성격이 이렇게 이제 그 사람의 인성이란 게 변하지 않습니까? 그 어릴 때 성격하고 다르게 이렇게 이제 커가면서 이제 조금 더 이해심, 배려심도 늘어나고 참을성 이런 게 이제 강해지고 하면 요런 거 이제 가닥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아마 그 청소년기 이럴 때는 조금 더 성격이 거칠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이게 이제 이렇게 이제 프로 생활을 하면서 점차 이렇게 이제 그리고 또 스포츠라는 게 사람의 인성을 좀 이렇게 잘 다듬어 주죠. 어떤 영역에서든지 최고가 되려고 그러면은 그 사람이 수행이 되어서 어떤 이 그릇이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으면 도저히 이렇게 최고가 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최고가 일시적으로는 될 수 있어도 그 유지를 오래 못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와중에 성격이 다스려져서 그렇게 된 게 아닌가, 그런 모습입니다. 자, 여기 이제 그 올라가는 운명선 이렇게 보면 운명선이 이렇게 가다가 중간에 한번 끊어지고 또 세로 쭉 가다가 여기서 이제 멈추고 뭐 이렇게 좀 짜잘하게 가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가고 있거든요. 이분이 이제 그 전성기가 사실은 뭐 이렇게 37살에 그 은퇴를 선언하고 뭐 또 잠깐 나왔다가 또 한 40에도 한번 뛰다가 뭐 그러고 나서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 은퇴한 뒤에 이제 뭐 구단주로 활동하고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제2의 인생을 시작한 타입이니까 실제 전성기는 요거하고 요거 쪽입니다. 여기 가던 운명선이 이제 가다가 중간에 한번 끊어지고 뭐 새로운 길로 가잖아요. 요 부분을 보니까 이분이 이제 그 1990년도, 91년도, 92년, 3년 이렇게까지 굉장히 활동을 많이 했는데, 그때 나이가 이제 그 28 이럴 때부터 활동을 해가지고 31살 때 아버지가 강도를 당해서 이렇게 살해를 당합니다. 그래서 그거에 충격을 받아서 이렇게 은퇴를 했어요. 그래서 막 왕성하게 활동하다가 잠깐 이렇게 이제 좀 공백기를 가지면서 뭐 프로야구로 또 가가지고 막 이렇게 뭘 좀 했더라고요.
뭐 프로야구도 마이너리그에 가서 뭐 나름은 재능이 있었다 이러는데 그 생활이 이런 정도 같고, 그러고 나서 다시 이제 데뷔, 다시 이제 복귀를 해서 또 시카고 불스로 와서 쫙 이렇게 해서 또 왕성한 이렇게 이제 활동을 한 거죠. 그러다가 이제 한 37 정도 되어서 또 이제 은퇴하겠다 이렇게 선언을 하고 나서는 또 잠깐 또 복귀를 했어요. 복귀를 해가지고 좀 또 몇 번 더 뛰다가 또 이렇게 이제 한 40에 이제 이렇게 그까지 뛰고 41살에 완전히 이제 은퇴를 했는데, 대개 이제 두뇌선을 이렇게 맞닥뜨리는 운명선의 나이가 이제 한 빠르면 한 38에 오고, 늦으면 한 40 정도에 옵니다. 그 두뇌선의 높이가 이렇게 곡선을 이룬 사람도 있고 직선을 이룬 사람도 있고 해서 운명선하고 마주칠 때 이제 그 유년의 차이가 나는 거죠. 여기 이제 마이클 조던에서는 뭐 대략 한 요 정도를 기점으로 해서 그 뒤하고 전하고 달라지니까 요 뒤가 이제 40 이후에 은퇴 뒤에 인생 같아요. 그래서 M자가 됩니다. M자, M자. 뭐 돈을 잔뜩 벌어놨으니까 재산이 2억 한 2조 5천억 정도 된다고 그러니까 뭐 이제 선수 생활할 때 어떤 받았던 연봉보다도 나이키에서 광고 수입 얻은 게 더 많아가지고 뭐 재산이 한 2조 5천억 정도로 이렇게 된다 하니까 뭐 이제 그 은퇴 뒤에 이렇게 막 그 구단주로 뭐 샬럿 밥캐츠 뭐 여기에 이제 그 지분을 갖다가 좀 이렇게 인수를 해서 구단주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뭐 활동을 하고 있는 중인데, 사실 이제 먹고 보면은 이제 뭐 이렇게 쫙쫙쫙 가던 운명선이 여기 가서는 이제 뭐 안 올라가죠. 안 올라가서 이게 이제 선수 생활하고 남 밑에서 그러니까 뭔가 선수로 뛰고 이럴 때는 이제 이게 전생기고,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게 뭐 이거 위로 안 올라가지 않습니까? 원래 제2의 인생에서 그 M자 손금 다 좋은데 이 성공을 하려고 그러면 이게 탁 뻗어줘야 돼요. 이렇게 탁 뻗어줘야지 제2의 인생에서 나도 성공했다 이건데 뭐 보다시피 안 올라가고 있습니다. 뭐 그리고 이제 뭐 위로 갈 생각이 아예 없죠. 뭐 없어요. 그래서 이분은 그냥 거의 대충 뭐 그냥 하고 뭐 그러니까 구단주니 뭐 이렇게 해도 대충 뭐 그냥 50 한 중후반 이 정도면은 그냥 뭐 그 은퇴 그냥 진짜 그냥 뭐 일도 그냥 그렇고 뭐 은퇴할 시기 정도 되는 것 같고, 이 구단주로 활동하고 이런 거에서는 뭐 좋은 성과를 잘 못 내는 것 같아요. 예, 그 뭐 에어 조단 했지만 그 구단주 이거에서는 완전히 꽝이라 가지고 에러 조단이다. 뭐 맨날 그 실패한 선택이나 했었고 뭐 이렇게 이제 뭐 만년 하위고 뭐 이런 식이니까 예, 그렇게 좋은 성과를 잘 못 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자기가 뭐 자기 걸 해보니 그거는 뜻대로 잘 안 되더라. 뭐 이런 개념에 가까워요.
뭐 그렇거나 말거나 사업선, 재산선 이렇게 이제 사업선이 재산선 방향으로 올라가고 탁 태양고의 재물선 좋죠. 물론 이게 이제 장애선이 있죠. 장애선. 장애선이 있는 거는 글쎄요, 이제 그 이렇게 거친 일을 하고 뭐 농구 이런 거 아주 그 스포츠 아주 그냥 전쟁터지 않습니까? 막 그런 조금 시끄럽고 거칠고 막 이런 걸 하는 사람들은 통상 그 여기가 깨끗하지 않고 장애선들을 좀 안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제 장애선이 심해서 올라가는 선을 다 잘라 먹으면 이제 막 파산이고 사고 나서 어디 다치고 뭐 크게 깨지고 이렇게 이제 되는 거지만, 여기는 이제 그 장애선이 있어도 잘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난세의 영웅 타입이다. 난세의 영웅 이렇게 이제 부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저 이런 시끄러운 와중에 나는 성공했다, 명예를 얻었다, 이런 개념입니다. 예, 두뇌선도 꽤 길고요. 이렇게 좀 수완 있게 S자 타입에 가깝네요. 이렇게 이제 실력을 발휘할 이런 모습이고, 야, 운동을 해서 그런지 뭐 손바닥 보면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예, 어떤 잡티가 하나도 없네요. 자, 그런데 이제 선을 유심히 보다 보면 약간 특이한 부분이 있는데, 이 감정선입니다. 감정선이 잘 보시면 이 두 줄로 가는 거 보이죠? 이분은 뭐 심혈관계가, 심장혈관계가 아주 따블인가 봐요. 따블. 이렇게 두 줄로 포장이 돼가지고 아주 심장의 힘이 굉장히 강한 사람 같아요. 그러니까 아마 그 농구같이 이렇게 막 대단한 체력을 요하고 엄청나게 뛰어다녀야 되고 막 이렇게 진짜 심장이 튼튼해야지만, 엔진이 좋아야지만 막 이렇게 할 수 있는 이런 거. 뭐 야구하고 다르죠. 야구는 뭐 이렇게 이제 좀 이렇게 뭐랄까 뭐 서가지고 수비도 하고 이러다가 한 번씩만 뛰면 되는데, 농구는 뭐 시작할 때부터 끝날 때까지 막 엄청나게 이렇게 뛰어다니고 점프도 해야 되고 막 이러지 않습니까? 이 강한 체력 에너지를 요하는데, 야, 이분 보니까 심장이 두 줄로 포장이 돼 있네요. 굉장히 에너지가 강한 사람이다. 거기다가 이 길기까지도 하고 하니까, 야, 이분은 두뇌선은 이거보다는 심장, 감정선, 하트라인이 심장선이라고 부릅니다. 와, 이게 이제 굉장히 강해서 엔진이 약간 그 더블 사이즈로 크게 막 그 뭡니까? 차의 용량에 비해서 막 엔진이 막 마력이 좋은 거 있잖아요. 막 센 거를 한 두 개 붙여놓은 이런 모습이네요. 그러니까 이런 분은 그 진짜 이제 자기 그 성격적인 걸 잘 자제를 안 하면 너무 지나쳐가지고 감정적이 되어가지고 막 어떤 순간에 굉장히 감정이 막 기분에 따라서 막 크게 폭발을 하고 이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자기 절제를 잘하고, 그래도 마이클 조던은 뭐 약물 뭐 이런 사고를 친다든지 뭐 어떤 무슨 뭐 성적인 문제를 일으킨다든지 뭐 이상한 이런 뭐 폭력에 연루된다든지 뭐 이런 식의 이제 문제를 일으키지는 않았습니다. 깨끗해요.
사람이 이렇게 좀 깨끗한 타입입니다. 예, 대개 이제 지저분한 일들이 많이 생기는 사람들은 간장선이 많이 나오는데 간장선이 없어요. 술도 잘 안 먹나 봐요. 네, 자, 왼손 쪽 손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손 쪽도 확대를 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왼손 쪽도 족보고무부터 해볼까요? 자, 요게 이제 생명선, 요게 이제 두뇌선, 요 감정선입니다. 감정선이 역시나 길고 또 아래로 내려가고 있고 위에 거에서 또 하나 잡아주고 있고 이런 모습이죠. 그리고 이제 세로 3대선은 이렇게 이제 운명선, 사업선, 재물선입니다. 이 잘 보시면은 세로 3대선이 뭐 삼지창이죠, 삼지창. 쫙, 쫙, 쫙. 별까지 뜨네요, 별. 탁 해서 이렇게 뭐 삼지창에 별까지 탁 떠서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이제 이 사업선이 원래는 이쪽으로 흐르는 선인데 여기는 이쪽으로 해서 소지 쪽으로 가죠. 사업선이 원래는 이제 여기 나오는 선이 재산선입니다. 이 재산선하고 붙어갖고 이 바로 올라가는 타입이 됐는데요. 아, 그러니까 뭐 이제 원래 재산선 방향으로 선이 이렇게 올라가면 일단 벌어들이는 소득의 규모가 굉장히 큰 사람들이 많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든 투자를 하든 사업을 하든. 그래서 이렇게 되게 좋은 모습이네요. 탁, 운명선도 이렇게 합류선이 붙어서 탁 해서, 그리고 이제 여기서도 보다시피 운명선은 이제 요 두 단계로 나눠집니다. 요거 하나 잘리고 또 이렇게 가고 있죠. 그래서 요 나이가 또 역시나 오른손하고 마찬가지로 아까 여기 40전에 이렇게 하나 딱 잘리고 그 뒤로 새로운 인생 가고, 요런 모습이었죠. 자, 왼손 쪽은 오른손 쪽과 다르게 이렇게 이제 밑에서부터 운명선이 쫙 올라가지고, 그리고 이제 한 번에 이렇게 탁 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깨끗한 삼지창을 이루고 있는 이런 모습이네요. 여기도 감정선이 이렇게 두 줄로 된 거 보이죠? 두 줄로. 역시나 심장은 되게 튼튼한가 봅니다. 이 두 줄로 가는 이런 감정선을 가진 분들이 젊은 날에는 굉장히 이렇게 이제 그 심장이 이런 게 강할 수 있지만 나이가 들면 오히려 그게 이제 문제가 돼가지고 오히려 심장 질환으로 뭐 나중에 문제가 되고 뭐 뇌졸중 이렇게 이제 그러니까 엔진이 너무 출력이 강한 탓에 다른 주변에서 이렇게 이제 받쳐주지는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분은 이제 뭐 뇌졸중 뭐 이런 거 생길 염려도 있고, 뭐 마침 비해선도 오나요? 비해선도 내려오고 이런 거 보니까 이분도 그래도 마음의 아픔, 슬픔 이런 것들이 있었나 봐요. 비해선, 가까운 사람으로 인한 충격, 슬픔, 고통 이런 걸 나타내니까 아버지가 뭐 이제 강도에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강도들 때문에 죽어가지고 크게 마음의 상처가 있었다든지 그리고 이제 감정선이 아무래도 이렇게 따블이 되다 보니까 또 정은 또 이렇게 굉장히 또 어떤 부분은 많은가 봐요. 정도 많고 어떤 부분 눈물도 많고 남자지만 그런 부분이 있나 봐요. 그래서 그 후배 중에 하나가 이제 코비 브라이언트라고 이 친구 좀 젊은 날에 죽었는데 그분은 이제 NBA 명예의 전당에 이렇게 이제 그 올릴 때 그 이 사람이 이제 그 자기가 이제 헌사를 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아끼는 동생이 죽었다 하고 이렇게 뭐 이렇게 눈물도 보이고 막 이랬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감정선이 이제 강한 분들이 성격도 굉장히 강하지만 또 의외로 탁 정도 많고 눈물도 많고 이런 부분도 같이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이분은 두뇌선도 좀 특이한 모습인데 두뇌선이 잘 보시면 이 두 줄로 간 거 보이죠? 두뇌선을 잘 보셔야 돼요. 두뇌선 이렇게 이렇게 요 하나 더 보이죠? 기억력이 되게 비상한 사람입니다. 이 왼손 쪽은 우뇌하고 관계되는데 우뇌는 비언어적인 능력이라 그래서 시각, 청각, 미각, 촉각, 감각, 뭐 운동신경 이런 영역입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따블이 되면은 뭐 한 번 본 걸 탁 안 잊어먹는 이런 굉장히 이렇게 어떤 기억력이 되게 좋아요. 그 순간 기억력입니다. 그래서 뭐 머리가 뛰어나니까 뭐 운동 몸만 좋아가 그런 게 아니고 어떤 머리에 이제 그렇죠. 머리도 몸의 부속이니까 몸으로 봐야 되나 운동할 때는. 하여간 이제 머리가 굉장히 뛰어나서 재능이 뛰어난 거죠. 그래서 천부적인 어떤 그 운동을 하기에 적합한 어떤 순간적으로 이렇게 막 그 사람들 막 움직임이니 뭐니 이런 거를 탁탁탁탁 사진을 딱딱딱딱 머릿속에 잘 찍어서 자기가 이렇게 이제 막 딱 판단 결정을 할 때 이렇게 잘 썼구나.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운동에 따라서 감정선 타입, 어울리는 감정선 타입이 있습니다. 통상 보면은 대개 신속하고 급박하고 뭐 이렇게 순간적인 판단을 많이 해야 되는 이런 일에 있어서는 감정선이 단순해야 됩니다. 그리고 대개 좀 짧은 타입이 많아요. 근데 긴 타입들은 뭔가 깡다구, 어떤 리더십, 어떤 그 전투력, 어떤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리더십이나 뭐 어떤 그러니까 전쟁터에서 굉장히 돌격 앞으로 하는 이런 성격이 필요한 영역에서는 감정선이 이렇게 좀 길어야 돼요. 감정선이 길지 않으면 뒤에서 이렇게 딱 눈치만 보고 나서지 않습니다. 손해볼 짓 안 한다는 이런 이야기가 되는데, 짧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이제 판단하고 결정하고 이런 건 잘하고요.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농구 같은 건 몸싸움도 해야 되고 뺏기면 안 되지 않습니까? 공도 뺏어야 되고 이렇게 이제 막 이렇게 뛰어들어서 점프 해가지고 남의 것도 뺏어오고 막 이렇게 공격적으로 이렇게 막 가야 되잖아요. 그러한 어떤 그 성향이 필요한 이런 스포츠다 보니까 몸싸움에서도 밀리면 안 되고 이렇게 감정선이 좀 세야 되는 이런 게 이제 그 어울리는 거죠. 물론 그 한 팀이 이런 사람만 있어서는 안 되겠죠. 또 다르게 이제 수비를 잘하는 사람도 있어야 될 끼고 공격을 잘하는 사람도 있어야 될 끼고 적절하게 이렇게 이제 해야 될 낀데, 이분 타입은 어떻든 공격수네. 공격수. 탁 공격, 공격, 돌격 앞으로 하는 타입입니다. 네, 어떻든 1조, 2조 5천억 재산이 아주 그냥 스포츠를 했어도 삼지창을 이뤄서 별, 대박 크게 명예를 이루고 성공을 이루고 그런 모습이네요. 다만 하여간 비애선에 이런 모습이 있는 것은 주변 사람, 가까운 사람, 그런 사람들로 인해서 고통, 슬픔, 눈물, 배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찾아온다라고 하는 이런 이제 암시가 있으니까 옥의 티라 그럴까, 뭐 이분의 인생에 있어서도 뭐 이런저런 아픔, 어떤 그 내면의 어떤 그 갈등, 고통, 막 이런 건 있지 않겠나, 뭐 그런 거 없는 인생이 있겠어요? 그렇게 이제 보여집니다. 자, 마이클 조던 손금 오늘 어땠었나요? 좀 이렇게 어떻든 크게 성공한 사람들은 손금이 아주 그냥 기가 막히게 그냥 되게 뛰어난 모습들을 가지고 있죠. 이게 원래부터 이렇게 난 건지 후천적으로 만들어진 건지 막 그런 측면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렇게 어떤 기본적으로 만들어져서 나온 게 없으면, 그런 그 어떤 틀, 기초가 없으면 어떻게 크게 하겠나 하는 그런 측면이 우리 인생에는 있는 것이죠. 이분 그 어떤 그 이야기하고 한 것 중에 뭐 기억이 나는 게 있어서 하나 올려봤습니다. I can accept failure, but I cannot accept not trying. 뭐 실패는 받아들일 수 있지만 노력도 해보지 않는 건 용납할 수 없다. 이런 이야기인데요. 막 점프해서 막 뛰어드는 대단하죠. 그래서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실패를 해도 좋다. 그렇지만은 노력도 안 해보고 막 지레 포기하는 건 인정할 수가 없다. 우리 인생은 실패를 통해서 배우고 성장하고 성공하는 그런 인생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일시적인 실패에 좌절하면 안 되고 그게 다시 또 성공의 밑천이 될 것이다. 성공을 위한 어떤 그 대가로서 치른 것이다 생각하고, 다만 이제 실패가 자주 반복되면 안 되니까 그 실패를 통해서 다시 성공을 할 수 있는 어떤 귀한 귀중한 어떤 교훈을 얻고, 그렇게 하면서 더 성장, 성숙해서 가면 그 좋은 인생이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마이클 조던 손금을 살펴봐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케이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